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롯데케미칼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케미칼이 지금 신규로 진입하기에 굉장히 어, 좋은 자리에 주가가 내려와 있지 않은가, 어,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지금 롯데케미칼이 지난주에 어, 롯데건설 이천억가량의 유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롯데그룹주가 다 같이 빠질 때 같이 좀 주가가 빠졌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시월 십구일 수요일부터 수목금 이렇게 삼 일, 어, 삼 일 동안 주가가 빠지면서, 어, 전반적으로 주가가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주가가 좀 하락을 했어요. 자, 여기 십사만 천 원짜리 구월 삼십일 있던 요 자리에서, 어, 저점을 터치를 해주고 주가가 V자의 반등을, 반등을 보여주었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육십일선, 육십일선 위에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어, 한 차례 주가가 강하게 하락하는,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구월 말 정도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한 달 정도, 어, 천천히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갔는데 단 삼 일 만에 한 달짜리의 상승폭을, 어, 반납하는 이런 모습이 보여주었습니다. 자, 어쨌든 뭐 롯데건설의 유상증자에 따라서, 어, 롯데그룹주가 롯데건설을 지원하는 그런 입장에서 뭐 단기적인 악재로, 어, 발생을 한 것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주로서, 어, 업황에, 어, 영향을 좀 굉장히 많이 받는데, 어, 그동안의 주가의 하락폭이, 어, 굉장히 꾸준하게 많이 하락을 했고요. 자, 이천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요렇게 저점을 한번 판단해 봤을 때, 자, 이천십삼 년에 여기 십사만 원 부근에서 한번 저점을 찍었던 요 자리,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오 년 넘어가던 요 자리, 네, 저점을 찍었죠. 요렇게 두 번째의 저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사십삼만 원까지 큰, 어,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에 나왔던 요 자리 저점을 찍고 단기적으로 삼십만 원짜리까지 상승하는, 어, 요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전반적인 시장의 빠짐에 따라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십사만 원 인근에 주가가 내려오면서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을 신규로 진입하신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 롯데케미칼은, 어, 지금 현재 굉장히 접근이 좋은, 어, 신규 매수의 타점 자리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자, 수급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롯데케미칼이 기관 쪽에서 어, 굉장히 많은 물량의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외국인 쪽은 기관의 매도 물량을 다 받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 기관의 매도 세량이 어, 좀 빠지게 되는 경우, 이제 매도가 어, 점점 줄어지게 되는 경우에 주가가 반등을 보이면서 이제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롯데케미칼의 일봉상에서 추세선을 요렇게 자, 그어 보신다고 하면은 자, 위와 같은 어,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 지금 사십칠만 오천 원짜리 고점을 찍고 자, 위에 삼십만 원짜리 어, 추세선 상단 터치한 후에 주가가 빠지고 있어서 어, 요렇게 추세선을 그어서 주가의 흐름을 예측을 해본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어, 위에 올라오는 추세선 상단 부근은 대략 한 이십삼만 원 정도 자리가 어, 위에 단기적인 고점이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십삼만 원 부근에 보게 되면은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자, 요 자리에 매물대가 쌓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매물대라 함은 어, 주가가 빠질 때 어, 들어갔던 뭐 개인이건 어, 외국인이건 누군가의 물량이 많이 쌓여있던 그런 자리라고 판단을 해보셔도 되고, 지금 일봉상에서 역배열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인 V자 반등이 나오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우량주, 특히 어, 코스피를 상위권에 어, 배치하고 있는 시총이 높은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이런 단, 단기 종목과는 다르게, 개별 종목과는 다르게 주가가 어, V자 반등이 강하게 나오긴 좀 어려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의 이평선, 이평선 저항을 맞으면서 주가가 자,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 백이십일 이평선을 타고 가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하락 곡선의 끝에서 주가의 흐름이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바닥을 다지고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어, 현재 롯데케미칼의 경우는 여기 십사만 원 초반, 자, 여기 십사만 천 원에서 십사만 원 언저리 요 자리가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어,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그런 위치거든요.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 신규로 들어가 보신다고 해도 어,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어, 그런 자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이제 금요일 날 요때 한번 들어가려고 굉장히, 어, 많이 기다렸었는데 제가 원하는 자리까지 내려오진 않아 가지고 어, 오늘, 어, 반등이 좀 나오고 있어서 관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는 대략 한 십사만 원 정도나 뭐 십사만 천 원 요 사이에서 매수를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롯데케미칼에 관심이 있다면 자, 십사만 천 원 자리에서 한번 일 차 매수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고, 자, 요 자리가 무조건적인 바닥이라고 판단하기에는, 어, 아직 뭐 섣부른 판단을 할 수가 없겠죠. 자, 이천이십 년에 주가가 급락이 나올 때 해당 종목 같은 경우 대략 한 십이만 원짜리까지도 주가의 하락폭을 열어두었기 때문에, 어, 주가의 흐름을 봐서 십사만 원 초반하고 십이만 원짜리까지 버퍼를 두신 다음에 자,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어, 강력한 매수의 타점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어, 코스피가 급락이 나오면서 빠진다라고 하면 뭐 직전 저점까지 떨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롯데케미칼이라는 한 종목 자체가, 어, 펀더멘탈이 굉장히 우수하죠. 뭐 꾸준한 실적을 잘 내고 있고요. 자, 재무 추이를 보시게 되면은, 어, 현재 롯데케미칼의 연간 실적과 분기 실적을 보시더라도, 어, 굉장히 준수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적자로 돌아서면서, 어, 주가의 하락을 같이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연간 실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연실적은 굉장히 우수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 화학업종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과, 어, 매출액과의 상관관계가 이 업황에 따른, 어, 단가가 굉장히 많이, 어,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 이게 원자재가가 많이 오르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어, 감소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롯데그룹 내에서 롯데케미칼과 롯데쇼핑, 어, 요쪽에, 어, 매출액과 비중을 굉장히 많이 두고 있잖아요. 또한, 어, 이 케미칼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업황이 좀 살아남에 따라서 주가의 흐름과 매출의 영향이 굉장히 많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감당한다고 봤을 때 좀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 이런 하락 부분에서는 충분히 투자의 관점으로 봐도, 어, 좋지 않은가, 뭐 이렇게, 어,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어, 최근에 롯데그룹주가 전체적으로 다 빠지면서 단기 악재에 들어간, 어, 그런 유상증자 이슈가 조금 있긴 하지만, 어, 어쨌든 요게 이제 요 부분도 단기 악재가 이제 해소가 되고, 어, 어느 정도 주가가 turnaround가 나온다고 하면 지금 자리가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더 이상 뭐 빠질 수 있는 그런, 어, 바닥 구간이라고 보시는 자리가, 어, 많이 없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해요. 자, 월봉 차트로 보더라도 현재 주가의 흐름이, 어, 굉장히, 어, 바닥을 다지면서 많이 빠졌고요.
과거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빠졌던 요런 구간들은 현재 자리의 그 기업의 펀더멘탈과는 좀 비교가 할 수 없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과거에 뭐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때 뭐 주가가 뭐 육만 원 미만까지 빠졌는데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빠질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차트상으로 봐서 월봉 차트나 뭐 주봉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요 구간이 굉장히 저점을 다지면서 바닥을 찍고 있는, 어, 바닥 구간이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롯데케미칼 대략 한 십사만 원 정도 자리는 이탈하지 않고, 어, 유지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바닥에서 매수를 해서, 어, 우상향으로 turnaround를 하면서 조금 올라간다고 하면, 어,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한 삼십만 원짜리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바닥 구간이 대략 한 십사만 원 초반, 그리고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서 위에 천정 구간이라고 보이는 자리는 십삼만, 아, 삼십만 원짜리, 자, 삼십만 원짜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어, 바닥에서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 대략, 어, 기대 수익을 한 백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볼 수 있는 종목이긴 한데, 어, 단타로 보시거나 스윙으로 보기에는 해당 종목이 조금 무거워서, 어, 좀 재미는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지금 하락 추세에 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강한 V자 반등이 나오기보다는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좀 시간과의 싸움을 하면서, 어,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뭐 삼십만 원까지는, 어, 추후에 어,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봉 차트랑 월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은 이렇게 저점 라인이었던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위로 올라갈 때 천정 자리였던, 어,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어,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좀 장기 투자가 아닌 수익 매매나 단기적으로 갖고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십사만 원 초반에 매수를 해서 이십이만 원 정도에 매도를 하신다면, 네, 요 구간에 한번 위에 매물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는 접근으로, 어, 투자를 하신다면 지금 십사만 원 초반에서부터 여기 자리까지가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의 기대 수익만 보고 접근을 하더라도, 어, 롯데케미칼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해 보고 있습니다. 어, 다만 기관의 수급과 최근 단기적으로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요런 하락 추세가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강한 V자 반등을 보이기는 좀 어렵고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어, 바닥을 찍고 천천히 움직여주는 우상향의, 어, 움직임의 패턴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을 예측을 하면서 조금, 어, 너무 섣부른 단기 투자보다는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어, 중장기적인 플랜으로, 어, 롯데케미칼을 접근하신다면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저 또한 십사만 원 초반에 지금 관망하면서 매수의 타점을 기다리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어, 여러분들께서도 롯데케미칼 신규로 접근하신다면 십사만 초반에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어, 어쨌든 종목을 고르실 때 해당 종목의 펀더멘탈과 매출, 영업이익, 그리고 뭐 유상증자라든지 회사의 어, 가치를 조금 보고 판단하실 텐데, 어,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어, 단기적인 악재라든지 뭐 현금 유동성 이런 부분에서도 크게 무리가 없는 종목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어, 어쨌든 전반적인 시장이 흐름에 빠지고 어, 롯데그룹의 단기적인 악재에 따라서 어, 직전 저점을 터치하고 있는 구간이 어, 현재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현재 흐름을 보시면서 십사만 원 초반에 어, 이탈을 하는지 유지를 하는지 관망하신 이후에 접근하시면 좋은 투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롯데케미칼이라는 종목 한번 차트 분석해 보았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